자, 그래서 군산역 박도자 씨, 박도자 씨, 정신 앞에 확인해 나와주세요. 코로나 이후에는 수 없습니다. 본인의 반갑습니다. 우리 오늘 나와주신 여러분 또 함께 본부석 앞에 와주시면 진정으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잠시 후에 공식 행사가 하겠습니다. 어, 우리 또 광진구는 또 말 잘 들어요. 광진울산연맹 또 오시니까 앞으로 쫙 오시잖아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도봉울산연맹은 또 안 보이시네요. 도봉울산연맹 본부석 앞으로 좀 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잠시 후에 공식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도봉고, 광진고 그 외에 에, 단체장을 참석해주신 선수 여러분, 가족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지금부터, 지금부터 이십삼 회, 이십삼 회 전국 금산사랑마라톤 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국에 오신 선수 여러분, 내외빈 여러분, 사랑연맹 가족 여러분, 제천 시민 여러분, 개회식 사회를 맡으실 제천시 산악연맹 전무이사 박용배 전무이사님을 소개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아. 사회자님 마이크를 좀 바꿔주시겠어요? 아, 아, 아. 자, 그럼 지금부터 제이십삼 회 금수산 전국 사랑마라톤대회에 참석하여 주신 선, 어, 선수 여러분께서는 단상 앞 대회장으로 나와주시기 바라며, 내외 귀빈 여러분께서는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제천시 산악연맹 가족 여러분과 시민 여러분께서도 대회장으로 나오셔서 정돈을, 정돈하여 자리 잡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국에서 오신 선수 여러분, 내외 귀빈 여러분, 개회식 사회를 맡은 제천시 산악연맹 전무이사 박영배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제천시 체육맹 전무이사 신수영 전무이사님을 소개합니다. 제천시 체육회 이강윤 부회장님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저 가만히 같아서
제천시 세화회 박경림 원장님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오빠는 꼭 찍어가지고는 그래야 되냐?
시 교육지원청 유경순 교육장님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난 내 같으면 짐 막 내리나. 그 많은 짐을 실어줘가지고는
제천시 이강윤 체육회 부회장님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나는 빵자 언니 거 먼저 내리나. 그제? 자꾸 그러면 빵자 언니 거부터 내리나.
제천시 김면식 의용소방대장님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아이고, 참네.
자유한국당 제천단양 당협위원장이신 엄태영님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동영상 찍는 거예요.
전 금강유역청장 이경용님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여 봉사단 가게는
김양진 충청북도 산악연맹 회장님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남의 등짝이 찍어갖고 뭘 하려고.
이상으로 내빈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미처 소개해 올리지 못한 내외 귀빈 여러분들은 오시는 대로 추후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은 시상식이 있겠습니다. 어, 시상식에 호명하신 분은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어, 제천시 이상천 시장님, 어, 시장님 시상식이 있겠습니다. 시장님은 어디 계세요? 두발산악회 문경석 대장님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그 얼마 주고 샀는데?
국민 세계 율동을 가하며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아, 체력 피스큐 활동에 여러분들의 힘차게 힘차게 구슬땀을 흘리면서 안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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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했습니다.
자, 오 킬로미터 출전하신 분은 본수, 본부석 앞으로 와주세요.
이번에서 오 킬로미터, 십삼 킬로미터 부분, 이십오 킬로미터 부분에서 전각들이 네, 레이스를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오 킬로미터. 자, 오 킬로미터 출, 저, 출전하신 분들. 자, 오 킬로미터 출전하신 분들 본부석 앞으로 와주세요.
자, 오늘도 변함없이 이 대회를 위해서 힘써주신 내빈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내빈석으로 이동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내빈의 특별하신 특별한 다발을 준비했습니다.
자, 오 킬로미터 저 출전한 선수들 이 본부석 앞으로 다 모여주세요. 자, 그 다음에 오 킬로미터 저기 안내하는 우리 이 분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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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혹시 뭐 다치거나 했을 때 하면은 요 진행 요원들이 있습니다. 말씀하시고 파스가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자, 그러면 자, 오 킬로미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쪽 교리 주차장까지 가겠습니다. 걸어서. 예. 자, 오 킬로미터 출전하신 분들은 요 앞에 우리 저기 백천시 산악연맹 우리 저기 진행 요원 따라가시면 됩니다. 아, 이 오 킬로미터는 뛰는 게 아니고 걷기 대회입니다. 덜 뛰시면 됩니다.
아, 아. 그래, 절대 뛰시면 안 되시고, 요게 오 킬로미터 우리 모, 모래세계 가면은 그 반환점이 있습니다. 거기 갔다 돌아오는 거니까 아마 사, 어, 경치도 좋고 아마 길도 좋을 거예요. 아마 상태가 좋으니까 천천히 잘 갔다 오시고, 가다 보시면 중간에 간식 코너가 있습니다. 뭐 바나나 준비되어 있으니까 물하고 바나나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거 드시면서 천천히 잘 갔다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갔다 오시면은 우리 완주메달랑과